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이 임대주택이라든가 건설 뭐 이런 산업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물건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보유한다는 그 자체만 가지고 뭐 보유세라든지 또는 뭐 거래세라든지 양도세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중과를 하게 되면요, 전체적으로 그 산업이 발전을 안 합니다. 그 물건을 만들어내는, 제가 그 영국의 국빈 방문 갔을 때 한 대에 뭐 한 72억짜리 벤틀리 차를 한번 타봤어요. 두 대를 144억을 들여서 국왕에게 이제 국왕 취임을 기념해서 그거를 이제 제작을 했다고 그래서 한 대가 뭐 72억짜리라고 그러는데, 뭐 타보니까 그렇게 뭐 으리으리한 건 아니었고요. 다량 생산을 했으면 가격을 많이 떨어뜨렸을 텐데 두 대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. 그럼 우리는 고가의 차량 과세, 중과세 해야지. 아니, 있는 사람들한테 더 세금을 뜯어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. 그게 사실은 중산층과 서민을 죽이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런 고급의 벤틀리 승용차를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요. 직장을 갖게 되고 또 거기에 협력업체들이 작은 중소기업까지 전부 뛰어들어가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보유 자체에다가 비싼 물건을 가지고 있어? 좋은 집을 가지고 있어? 거기에 과세를 만약에 한다 이러면은 그러면 그런 집을 안 만들죠. 근데 그 집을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중산층과 서민들이 일자리를 얻게 되고 후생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. 다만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에 가장 기초 단체에서 고가 주택에 대해서 그 지방세, 보유세를 좀 많이 부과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는요, 집이 크니까 그 시에서 이제 치안 수요도 더 많아지고요. 또 도로도 좀 넓어야 되고, 그리고 좋은 집일수록 또 주변 관리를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평수가 큰 아파트에 대해서 관리비를 많이 받는 개념으로 하는 것이지, 보유 자체를 가지고 과세를 해버리고 있는 사람한테 더 뜯어내야 된다는 식으로 하게 되면 사실 돈이 있는 사람한테는 뭐 좀 부담은 되지만 그게 뭐 이렇게 절체절명한 건 아닌데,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일자리의 손실을 보고 또 많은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 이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큰 자동차다, 배기량이 많다 그러면 그만큼 환경에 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정부가 그런 거를 이제 좀 대책을 세우는데 더 많은 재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 차원이라는 어떤 합리적 근거가 있어야지. 그래서 이렇게 보유세를 막 때리고 하는 거는 사실은 어떤 소유권을 부정하는 것이고 이것이 어떤 그 시장 경제에 아주 그 해롭고 우리 경제 발전에 또 많은 국민들의 그 소득 창출에 그 정말 좋지 않은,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서민과 중산층들이 피해를 보게 된다는 점을, 그리고 과세를 하더라도 어떤 수익에 대해서 뭔가 이익이 발생한, 많이 번 사람한테 과세를 한다, 이런 개념으로 이걸 좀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동산 저희가 그 보유세라든지 이런 거는 뭐 사실 엄청 줄였죠. 뭐 거의 한 종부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뭐 많이 줄은 분들한테는 한 10분의 1 정도 줄었다고 하는데, 그 종부세, 그 보유세도요, 이게 그렇게 뭐 아주 부자들이 세금 내는 것도 아니에요. 살다 보면은 좀 아파트 값이 비싼데 자기 직장이라든가 오래전부터 살아왔기 때문에 사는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여튼 궁극적으로 국민 전체, 그리고 저희 정부의 정책 타겟은 어디까지나 중산층과 서민입니다. 중산층과 서민에게 도움될 수 있는 방향으로 우리는 가겠다는 것이고, 그냥 겉으로 볼 때 약자와 그 서민을 위한 정책인 것 같지만 실제로 그것이 어떤 효과가 그 이제 발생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봤을 때 이게 불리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찾아내서 걷어가겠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아까 이 우리 건축과 이 재정비 규제에 관한 부분은 그거는 국민의 자유로운 선택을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어떻게 도와줄지만 생각을 하고 규제는 하여튼 막 안전진단부터 다 면제시키고 다 걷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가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국민들의 주택으로 인한 고통을 이제 풀어냅시다. 고맙습니다.